박해를 기쁨으로 승화시키는 믿음의 권능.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42절. 초대교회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 속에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빛이 강할수록 어둠의 도전도 거세집니다. 외부적으로는 종교 지도자들의 박해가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공동체의 거룩함을 위협하는 죄의 문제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 광야에 있을 때 그들의 가장 큰 위기는 외부의 적이 아니라 내부의 불신앙과 탐욕이었던 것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지켜야 할 거룩함이 무엇이며 어떤 위협 속에서도 변치 말아야 할 신앙의 원칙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5장의 시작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충격적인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그들은 소유를 팔아 그 값의 일부를 감추고 마치 전부를 드리는 것처럼 베드로 앞에 내놓았습니다. 베드로는 이것이 단순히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인 것이라고 엄중히 꾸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재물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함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생명력은 숫자에 있지 않고 거룩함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출 것이 없는 투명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옛날 어느 나라의 왕이 후계자를 찾기 위해 젊은이들에게 꽃씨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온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1년이 지나고 젊은이들은 저마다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을 들고 궁전에 모였습니다. 하지만 준이라는 청년은 눈물을 흘리며 빈 화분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아무리 정성을 다해 물을 주고 보살펴도 싹조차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젊은이들이 그를 비웃었지만 왕은 뜻밖에도 준을 후계자로 지명했습니다. 사실 왕이 나누어준 씨앗은 모두 삶은 씨앗이라 꽃이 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왕의 인정을 받기 위해 속임수를 써서 다른 꽃을 심었지만 준만이 정직하게 빈 화분을 들고 나왔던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화려한 결과물로 사람의 눈을 속일 수는 있어도 진실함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비록 빈 화분처럼 보일지라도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는 것이 진정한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들을 통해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시기심이 가득하여 사도들을 옥에 가둡니다. 하지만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그들을 끌어내어 다시 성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권력자들이 다시 사도들을 잡아와 엄히 꾸짖었을 때 베드로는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우리는 비난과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사도들을 죽이려 했으나 율법 교사 가말리엘은 지혜로운 조언을 합니다. 이 사상과 이 소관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그렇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기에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세상은 칼과 권력으로 교회를 핍박하지만 교회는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끝내 승리합니다. 사도들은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고난이 그들의 입을 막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믿음을 더욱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고난을 피해가는 삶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권능을 소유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겉모습만 치장하는 외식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세상의 위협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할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정직과 담대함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직하게 행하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로 하나님께만 순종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며 어떤 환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이 예수는 그리스도라 선포하는 향기로운 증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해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겸허히 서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압박 속에서도 사람의 눈치를 보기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주님의 이름을 인하여 기뻐했던 사도들처럼 우리도 어떤 형편에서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담대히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정직과 순종으로 점철된 거룩한 산 제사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